안녕하세요. 엉뚱한 놈입니다. 어제 올린 제 영상에서 잘못 설명한 부분들이 있어서 제 영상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상황은 남극, 여기가 남극이고요. 북극. 자, 남극의 백야.
자, 일단 남극의 백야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남극에는 사실 백야가 없습니다. 네, 없는데 여기서 나오는 영상은 결국 조작된 영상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한 게 맞습니다. 하지만 태양의 방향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고 있다는 건 확실하죠.
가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구가 어떻게 돌죠? 이렇게 돌고 있죠? 북반구도 분명히 왼쪽으로 돌고 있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이라고 할게요. 남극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는 게 확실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태양은 시계 방향으로 가야 되는 게 맞죠? 아닌가요? 맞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때는 항상 동에서 서로 태양이 떠서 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남극 백야가 있으면 동에서 떠서 서로 가지만 태양이 지지 않아야 되는 거죠.
자, 이 부분 동에서 떠서 서로 가야 된다. 남극에 백야가 있으면 사실 남극에 백야는 없죠. 그리고 동에서 떠서 서로 간다. 자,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에서 떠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그렇죠? 이게 우리 한국에서 기준으로 보면 왼쪽에서 떠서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 동에서 서로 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남쪽에서 태양을 관측할 때요, 동에서 떠서 서로 간다는 것은 오른쪽에서 떠서 왼쪽으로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제가 계속 제 영상을 보면서 잘못된 부분을 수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평한 세상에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무엇이 맞는 것인지. 자, 여기는 이제 평평한 세계 지도입니다. 자, 남극에 백야가 있을 때 여기 보시면은 남해 귀선 쪽을 통과하게 됩니다.
또 남극에 백야가 있을 때라고 하네요. 네, 남극에 백야 없습니다. 네.
그리고 뭐 적도 귀선도 있고요. 북해 귀선도 있죠.
지금 이 지역에서 태양을 볼 때 항상 동에서 서로 움직이는 태양을 관측하게 됩니다. 그런데 평평한 지구에서는 남극에서 태양을 관측할 때 서에서 동으로 가게 되는 거죠.
자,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제가 실수했습니다. 동에서 서로 간다. 제가 이 그림 그대로 위쪽에다가 표시를 하면서 해볼게요. 이쪽에서 북반구에서 남쪽을 바라볼 때 태양이 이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래서 동에서 서로 간다고 합니다. 맞죠? 자, 남쪽에서 볼 때요. 남쪽에서 보게 되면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오른쪽은 앞서 제 영상에서는 서에서 동으로 간다고 했지만 사실 여기도 동에서 서로 가는 거죠. 자, 이거를 제가 색깔을 좀 바꿔가지고 말씀드릴게요. 나침반은 항상 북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북을 가리키고 있겠죠? 그리고 남극에서도 북을 가리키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북을 가리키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태양이 움직이고 있을 때 여기는 북쪽, 그쵸? 남극에서 볼 때도 북쪽. 그러면 북쪽을 바라보고 있으면서 오른쪽은 당연히 동쪽입니다. 그리고 왼쪽은 서쪽이겠죠? 저희도 북쪽을 바라보면서 오른쪽은 동쪽입니다. 그리고 왼쪽은 서쪽이겠죠? 그래서 남극에서 볼 때도 해는 동에서 서로 가고요. 북쪽에 서 있는 저희가 볼 때도 당연히 이쪽 북쪽을 기점으로 오른쪽이 동이라는 걸 압니다. 다만 보는 시각이 남쪽을 바라보고 있고 그 남쪽을 바라보고 있을 때 이쪽이 동쪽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동쪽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모든 해는 동에서 서로 지는 게 맞습니다. 단지 방향이 다른 것이죠. 북쪽에서 볼 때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고요. 남쪽에서 볼 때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것입니다. 평평한 지도에서 태양의 움직임을 관측했을 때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죠.
될 것 같습니다.
동에서 서, 서에서 동, 이게 아니고요.
그러면 평평한 지구이 둥근 지구가 맞는지 한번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에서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 이 방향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쪽에서 이 태양의 위치를 바라보는 곳이 결국은 북극이 되는 겁니다. 북쪽 방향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할 때 이 방향이 동쪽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게 남극이고요. 이쪽은 서쪽이죠. 남반구에서도 태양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지는 것이 맞습니다. 단지 북반구에서 바라보는 것처럼 왼쪽에서 떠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지는 것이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이죠. 백야 문제를 떠나서 그냥 남쪽 지역에서 태양을 관측할 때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하고 있다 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핫스팟이 있는데요. 이 핫스팟도 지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영상은 조작되었을지 모르겠지만 이 태양의 방향은 확실히 맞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림자가 이렇게 가고 있죠. 그러면 태양은 이쪽에서 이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림자가 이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태양은 이렇게 가고 있는 거죠. 그러면 태양은 오른쪽에서 떠서 왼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이게 지금 남쪽에서 태양을 관측하는 모습입니다. 이 자체만 해도 이거는 뭐 백야를 떠나서 남극에서 태양을 관측할 때는 무조건 오른쪽에서 떠서 왼쪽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남반구에서도 태양은 동에서 떠서 서로 지는 게 맞습니다. 저도 착각을 한 겁니다. 서에서 떠서 동으로 진다. 방향이 완전히 다르다 보니까 저는 동서의 방향도 다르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부분이 아니었습니다. 북반구에서도 태양은 동에서 떠서 서로 가고요. 남반구에서도 동에서 떠서 서로 가는 게 맞습니다. 단지 방향에 따라서 북반구 쪽에서 태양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고요. 남반구에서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을 한다는 것이죠. 무리를 일으킨 점 정확하게 정보 전달을 하지 못했다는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